코로나십구로 장기간 온라인 수업에 익숙해진 많은 학생들이 올해부터 정상 등교를 시작했지만 학교 생활 적응에 적잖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교육계에서 다양한 동아리 체험 활동을 통해 적응을 돕는 치유 프로그램을 시작하면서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김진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학교 생활에 어려움을 겪던 학생들이 오랫동안 갈고 닦은 기술로 다양한 제품을 제조해 플리마켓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제과와 제빵, 패브릭 공예, 아로마 테라피, 카페 음료 제품들이 날개가 돋친 듯 판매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장기간 비대면 수업에 참여하다 올해부터 등교를 시작하면서 학생들에게 후유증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교우관계 미숙, 고립감, 우울감을 느끼며 어려움을 호소하는 학생들이 늘면서 이들의 치유가 교육계의 큰 과제가 됐습니다. 학교와 교육청은 적응력 향상이 필요한 학생들을 위해 동아리 프로그램을 운영해 치유에 나섰습니다. 팔토시와 파우치를 직접 만드는 패브릭 공예, 실습 내내 향기로움과 함께 비누, 방향제, 섬유향수도 만들어보는 아로마 테라피까지 모두 정서 안정에 도움이 되는 프로그램입니다.
이걸 배우고 새로운 취미를 갖게 되면서 생활의 활기도 얻게 되고 지루한 일상 속에서 재미도 느낄 수 있어서 정말 좋았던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양한 쿠키도 만들고 녹차를 직접 갈아 라떼를 만드는 카페 체험도 해가면서 취미를 기술로 발전시키기도 합니다. 동아리에서 만든 물품은 플리마켓을 꾸며 판매해 수익금은 지역사회에 기부하면서 성취감도 느꼈습니다.
다양한 체험 활동 프로그램을 통해서 소속감을 느낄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학교에서도 앞으로 아이들이 이러한 소속감을 느낄 수 있도록 그렇게 인식의 전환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코로나십구로 학교 생활에 어려움을 겪는 학생들이 늘고 있는 상황에서 이들의 심리적 안정 회복을 위해 더욱 전문화, 다양화된 프로그램 운영이 필요하다고 전문가들은 강조합니다. TJB 김진석입니다.